저는 튀르키예 사람이라도 어렵습니다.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제가 한국에 갔을 때도 진짜 많이 봤어요. 저도 가본 적이 없어서요. 돈 아닌 금을 선물합니다. 튀르키예에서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걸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 사람 24살 셀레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제가 튀르키예에 대한 영상을 하나 찍었잖아요. 그리고 오늘도 이 영상에 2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은 마이크가 없어도 프로페셔널하게 준비를 해봤지요. 자, 오케이. 시작해볼까요? Go go go. 자, 첫 번째 질문은 튀르키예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나요? 저희는 우리나라에서 튀르키예어를 사용합니다. 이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희는 튀르키예어를 사용합니다. 튀르키예에서 튀르키예어라는 언어가 따로 있습니다. <laughs> 네. 원래 사람들은 혹시 영어를 쓰나요? 아니면은 뭐 아랍어를 쓰나요? 이렇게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은 좀 많긴 많은데도 저희는 튀르키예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튀르키예어 배우는 것이 어렵나요? 네, 저는 튀르키예 사람이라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건 설명하기가 좀 힘들긴 힘들어도 이제 한국어랑 튀르키예어의 문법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렵습니다. 튀르키예 사람에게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쉽지만 한국 사람에겐 튀르키예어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네. 튀르키예에서는 모든 사람이 튀르키예식 커피를 마시나요? 아니요. 예를 들어 저는 <laughs> 튀르키예식 커피를 이제 마시긴 마시는데 뭐 맨날 마시진 않고 있으면 마시고 없으면 뭐 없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튀르키예에서도 이런 분들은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다 커피를 마신다는 것은 맞진 않습니다. 이거죠. <laughs> 튀르키예에서는 어떤 화폐를 사용하나요? 튀르키예의 공식 화폐는 리라입니다. 튀르키예 사람들은 손님을 잘 대접하나요? 네, 완전 잘 대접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튀르키예에서 손님을 맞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손님에게 차, 음식, 뭐 커피 이런 것들을 대접하는 것은 일반적인 전통입니다. 네. 튀르키예 차는 왜 작은 잔에 마시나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지? 왜 작은 잔에 마시지?
아니요, 저 알 것 같아요. 더 따뜻하게 유지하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카파도키아의 열기구는 매일 날아가나요? 저는 카파도키아에 가본 적도 없고 카파도키아 사람도 아니라서요. 잘 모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한국 사람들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많이 가긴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씨가 좋으면 매일 될걸요? 매일 되는 것 같아요. 튀르키예 사람들은 정말 차를 많이 마시나요? 네, 엄청 많이, 진짜 많이 맨날 마십니다. 그리고 튀르키예는 1인당 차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아침, 손님 맞이, 뭐 직장, 그리고 뭐 하루 종일 <laughs> 하루 종일 언제든지 차를 마십니다. 튀르키예식 목욕탕은 어떤 경험인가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가본 적이 없어서요. <laughs> 저는 튀르키예식 목욕탕을 <laughs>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뭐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있죠. 따뜻하고 뭐 증기가 가득한 환경에서 전통적인 목욕 문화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일하는 사람들은 있긴 있을걸요? 전 잘 모르겠어요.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때밀기와 이제 뭐 거품 마사지를 하며 뭐 편안하고 깨끗한 기분을 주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튀르키예 사람들은 미신을 믿나요? 네, 저희도 믿죠. 이제 저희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나자르 비즈라고 여기 사진을 보시죠? 이제 그게 이제 여기에 하든 안 보이는 곳으로 이걸 붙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냐면 나쁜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이 믿음에 따르면 이 비즈는 나쁜 눈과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튀르키예 결혼식은 어떤가요? 튀르키예 결혼식은요, 너무 재밌죠. 너무 재밌어요. 한국에서는 결혼식이 대략 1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튀르키예에서는 막 이제 저녁 8시에 시작하고 밤 12시까지 <laughs> 진행됩니다. 먼저 신랑과 신부가 이제 같이 로맨틱하게 댄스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손님들 다 같이 모여서 <laughs> 이렇게 춤을 추는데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이걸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 춤추고 나서 이제 손님들은 돈 아님 금을 선물합니다. 그건 좀 좋은 부분이죠. <laughs> 튀르키예 아침 식사는 왜 이렇게 다양하나요? 아침 식사 문화는 저 우리나라와 진짜 많이 다릅니다. 올리브, 잼, 치즈, 메네멘이라는 것도 있는데 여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빵과 차와 같은 뭐 다양한 것들을 이제 포함합니다. 튀르키예 사람들은 왜 빵을 많이 먹나요? <laughs> 좋은 질문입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한국은 밥심이잖아요. 튀르키예는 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식사에서 빵을 먹습니다. 네. 근데 한국에서는 빵을 찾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빵은 있는데 이제 한국에선 다 빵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크림빵 아니면 뭐 마늘빵 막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튀르키예에 있는 빵처럼 생긴 빵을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찾았긴 찾았어요. 그래도. <laughs> 튀르키예는 어떤 유명한 디저트들이 있나요? 제가 튀르키예어로 해도 되나요? Baklava, kadayıf, sütlaç, kazandibi. Kazandibi 너무 좋아해요. Lokum! 여러분! 튀르키예 delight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Turkish delight라고? 해외에서도 제가 한국에 갔을 때도 진짜 많이 봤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되게 달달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튀르키예에서는 술 판매가 되나요? 네, 됩니다. 튀르키예에서는 특히 라키라는 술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이제 튀르키예어로 rakı라고 하거든요. 이거 있고 그리고 뭐 와인도 맥주도 완전 뭐 인기가 많은 <laughs> 그런 술들입니다. 네, 판매가 됩니다. 튀르키예에서는 모두가 같은 억양을 사용하나요? 아니요. 튀르키예에서는 다양한 억양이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서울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부산에서는 부산말을 하잖아요. 그럼 억양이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각 지역에는 고유한 억양이 있습니다. 이스탄불 말이라는 게 있고, 그 이스탄불 억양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에게 지역에서 살고 있거든요. 제가 아이든에 살고 있잖아요. 제가 아이든 말을 씁니다. 이스탄불 사람들이랑 좀 다르게 해요. 좀 억양이 좀 달라요. <laughs> 튀르키예 사람들은 왜 손님에게 음식을 강제로 먹이려고 하나요? <laughs> 아니, 그게 이제 강제로 먹이려고 한다 말하기보다는 그게 집에 오는 손님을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더 있게 하려고 이렇게 음식이나 음료를 많이 대접하는 거예요. 그게 강제로 먹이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더 있게 하려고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튀르키예에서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수박을 자를 거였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그래서 손님에게 계속 음료나 음식을 대접하는 것은 손님을 좋아하고 소중히 여긴다는 표시입니다. 이거 좋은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제 영상들 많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고 건강하세요. 안녕. 바이바이. <laughs>